젖소가 착유실로 들어서자 로봇팔이 움직입니다. 센서가 소의 유두를 자동으로 탐지하고 젖을 짭니다. 농촌진흥청과 민간기업이 공동 연구를 통해 개발한 로봇 착유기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기술 개발을 시도했는데 세 번째 도전 만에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. 가격이 한 대당 이억 원대로 사억 원인 외국산보다 저렴하고 실시간 유두 스캔 기술로 탐지 정확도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개별 착유 기능이 있어서 일부 유두에 이상이 생겨도 나머지 우유를 폐기하지 않아도 됩니다. 착유 때 들어가는 노동시간은 사십 퍼센트 정도 단축할 수 있습니다. 이 같은 기술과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최근 타이완에 로봇 착유기 일곱 대를 수출했습니다. 현재 국내에선 열세 개 농가에서 모두 열다섯 대를 운영 중입니다. 농진청은 이번 수출을 계기로 다른 나라로의 수출도 본격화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